안녕하세요. 나성영락교회 교육부를 담당하고 있는 권상길 목사입니다. 저희 나성영락교회 교육부에는 약 18개 부서가 있고 또 교역자만 20명이 넘게 사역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학생들이 매주일 1,500명 가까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을 깊이 연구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데요. 나성영락교회 교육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어 아동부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고 또 인사드리려고 합니다. 한국어 아동부는 저희가 사랑방이라고 이름 짓고 부르고 있는데, 과거에 사랑채라는 이름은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저희가 내드리는 방이고, 또 저희가 사랑방이라고 하는 이유는 그 사랑이 넘치는 그런 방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사랑방이라고 지금 부르고, 우리 아이들이 과거에 그렇게 귀한 손님을 맞았던 것처럼 지금 매주일 오는 아이들에게 귀한 손님처럼 대접하겠다는 마음으로 이름을 그렇게 졌습니다. 한국아동부는 약 4년 전에 저희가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이 이민 땅, 또 이민교회 장자교회라고 할 수 있는 나성영락교회에서 시작했는데요. 지금은 매주 1부와 2부 예배를 합쳐서 100명 이상의 학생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또 성경 공부를 하는 그런 모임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사랑방에서는 약 3가지의 목표와 또 계획을 가지고 저희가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사랑방을 통해서 이 이민교회의 모든 학생들과 또 그 부모님과 가정과 연계하는 사역을 계속 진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랑방에 나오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그 부모님들에게도 우리 선생님들이나 또 담당 교역자가 전화하고 또 심방함으로 말미암아서 가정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신앙교육을 담당할 것인가 저희가 계속해서 고민하고 또 연구하고 또 교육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사랑방을 통해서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선생님들이 주인된 그런 부서를 꿈꾸는 것입니다. 과거에 여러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유년주일학교에서 자랄 때 사실 교회에서 다양한 것들을 배웠지만 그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역시 선생님께 받았던 사랑과 관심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선생님께 받은 그 사랑과 관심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목사로 자라서 성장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사랑방에서는 우리 선생님들이 오는 모든 아이들에게 가장 최선의 사랑과 또 최선의 관심을 베풀려고 노력하고 있고, 그들이 바로 우리 사랑방의 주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이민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 2세나 또 1.5세 자녀들에게 참다운 정체성은 무엇인지 저희 사랑방을 통해서 바른 정체성 확립과 회복을 돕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소수민족으로 살아간다라는 의미가 무엇이고 왜 하나님께서 한국인으로 이 북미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북미에 보내주시고 또 자라나게 하셨는가 하는 확실한 이유와 또 목표를 깨닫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사랑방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금 저희 영락교회는 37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나성 땅에 존재하고 또 터를 내리고 또 많은 영향력들을 미치고 있는데 앞으로 사랑방이 지나온 4년이 아니라 다가올 4년, 다가올 40년 그 미래를 준비하고 이 이민사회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우리 차세대 리더들을 키우는 그런 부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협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